어머님, 이제 미용실도 정리하시죠. 무릎도 안 좋으신데 그 낡은 가게 이제 그만할 때 됐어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나는 미용실 거울 앞에 서서 사십 년 전 이 자리에 처음 섰던 날을 떠올렸다. 그 가게가 내 인생 전부였는데 나직이 중얼거렸지만 아무도 듣지 못했다. 재개발 철거 통보서를 손에 쥐고 있던 내 손은 떨리고 있었다. 스물일곱에 시작한 이 미용실에서 수천 명의 머리를 다듬어왔다. 웃음도 눈물도 인생 이야기도 모두 이곳에 있었다. 그런데 이제 모든 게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거울 속 예순일곱 살 내 얼굴이 낯설게 느껴졌다. 주름진 손으로 가위를 쥐어보지만 무릎이 시큰거렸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칠 년. 이제 나는 정말 혼자였다.
엄마, 잠깐 우리 집에서 지내요. 지금은 혼자 계시기 위험하잖아요.
아들의 제안에 고개를 끄덕였다. 무릎 수술을 하고 나니 혼자서는 제대로 걸을 수조차 없었다. 며느리는 환하게 웃으며 내 짐을 들어주었다. 손주들도 할머니 왔다 하며 반겨주었다. 처음 일주일은 괜찮았다. 아니, 괜찮은 척했다. 하지만 점점 공기가 달라졌다. 며느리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지고 손주들은 내 방문을 두드리지 않게 되었다. 아들은 회사 일이 바쁘다며 늦게 들어왔다. 어느 날 밤 부엌에서 물을 마시러 나갔다가 며느리의 전화 통화를 듣고 말았다.
엄마, 나 진짜 답답해 죽겠어. 시어머니 오시고 나서 우리 집 분위기 완전 바뀌었어. 남편도 집에 안 들어오려고 해. 언제까지 이래야 하는 거야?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조용히 방으로 돌아와 이불을 뒤집어썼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내가 평생 가족 위해 살아왔는데 이제는 짐이 된 걸까. 손으로 입을 막고 소리 없이 울었다. 아무도 내 울음소리를 들어서는 안 됐다. 며느리의 눈치를 더 이상 볼 수 없었다. 나는 조용히 요양원을 알아보기 시작했다.
어르신, 이 인실은 월 이백팔십만 원이에요. 공유실은 이백이십만 원이고요.
상담사의 목소리는 밝았지만 내 얼굴은 굳어갔다.
연금이 얼마나 나오세요?
백삼십만 원이요.
아, 그럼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을 하시거나 자녀분들께서 보태주셔야 할 것 같네요.
상담실을 나오는 길, 다리에 힘이 풀렸다. 벤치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봤다. 구름이 천천히 흘러갔다. 간병인을 두자니 더 비싸고 결국 나도 다른 노인들처럼 요양원 신세를 져야 하는 건가. 머릿속이 하얘졌다. 사십 년 동안 악착같이 일해서 모은 돈은 남편 병원비로 다 나갔다. 이제 남은 건 보잘것없는 연금뿐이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창밖을 바라봤다. 거리의 사람들은 모두 바빠 보였다. 나만 멈춰 있는 것 같았다. 전화가 왔다. 낯선 번호였다. 요즘 전화를 받는 게 두려웠다. 보험 권유나 대출 광고뿐이었으니까. 여보세요?
선희 씨. 나야, 안나. 박 여사. 기억나죠?
어머, 박 여사님, 얼마 만이에요. 이십 년 전 단골 손님이었던 박 여사였다. 목소리만 들어도 반가웠다.
선희 씨. 요즘 어떻게 지내요? 내가 엘에이치 고령자 복지주택 신청했거든. 이인실인데 혹시 같이 살 생각 없어요?
네, 복지주택이요?
응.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십팔만 원이야. 나 혼자 살기엔 넓고. 선희 씨 생각이 나더라고. 우리 그때 참 좋았잖아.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복지주택 월세 십팔만 원 내 연금으로도 충분히 낼 수 있는 금액이었다. 며느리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고 요양원도 아니고 내가 선택한 공간에서 살 수 있다는 게 꿈만 같았다. 그래, 해보자. 이제라도 내 삶을 살아보자. 손을 떨며 박 여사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다. 와, 여기가 우리 집이네요. 복지주택 현관문을 열었을 때 햇살이 환하게 들어왔다. 작지만 깔끔한 방 두 개, 부엌, 화장실. 벽에는 안전바가 설치되어 있었고 침실마다 비상벨이 있었다.
선희 씨, 일 층에 공용 식당도 있고 운동실도 있대요.
박 여사가 신이 나서 말했다. 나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다. 짐을 풀고 창밖을 내다봤다. 작은 정원이 보였다. 꽃이 피어 있었다. 아들 집에서는 창밖을 볼 여유조차 없었는데 여기서는 마음껏 볼 수 있었다. 여기가 내 인생의 마지막 미용실이 될 수도 있겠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일 층 휴게실을 지나가다 빈 공간을 발견했다. 혹시 복지관 담당자를 찾아갔다. 제가 사십 년 동안 미용사로 일했거든요.
여기 어르신들 머리를 무료로 잘라드리면 안 될까요? 담당자의 눈이 반짝였다.
정말요? 그거 너무 좋은데요. 자리 마련해 드릴게요.
선희 씨, 오늘 내 차례지?
그럼요, 김 할머님. 어서 오세요. 토요일 오전이면 일 층 휴게실 한쪽에 작은 거울과 의자를 놓고 머리를 잘라드렸다. 처음엔 서너 명뿐이었지만 입소문이 나면서 점점 사람들이 늘어났다.
선희 씨 손길은 참 따뜻해. 예전엔 미용실 가는 게 귀찮았는데, 이젠 토요일이 기다려져.
호호, 제가 더 기다려지는걸요. 머리를 자르며 나누는 이야기 속엔 웃음과 위로가 있었다. 누군가의 손주 자랑을 들어주고 아픈 무릎 이야기도 나눴다. 가위질을 하는 동안 나도 위로받는 기분이었다. 어느 날 지역 신문 기자가 찾아왔다.
노인 공동체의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쓰고 싶어요.
기적이라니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예요.
그게 기적이에요, 할머니.
기자의 말에 뭉클했다. 기사가 나간 후 티비 취재팀까지 왔다.
선희 씨, 왜 이런 봉사를 시작하셨어요?
카메라를 보며 미소 지었다. 예전엔 손님 머리를 다듬어 줬지만 지금은 마음을 다듬어 주는 것 같아요. 어머니. 문을 열자 아들 내외가 서 있었다. 며느리 손에는 꽃다발이 들려 있었다.
티비에서 봤어요. 어머니가 이런 일을 하고 계신 줄 몰랐어요.
아들의 눈가가 붉어졌다.
엄마 죄송해요. 그땐 왜 몰랐을까? 엄마가 얼마나 힘드셨을지.
괜찮다. 나는 내가 힘든 줄 알고 있었어. 며느리가 내 손을 꼭 잡았다.
어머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너무 좁은 마음을 가졌어요.
아니야. 내 마음도 이해해. 갑자기 시어머니가 들어와서 얼마나 불편했겠어.
이제 자주 올게요. 어머님 사시는 거 보니까 정말 좋아 보여요.
아들 가족이 돌아간 후 박 여사가 말했다.
선희 씨, 복 받을 거야. 이렇게 당당하게 사는 모습 보여줘서.
복은요. 지금 이 순간이 복이죠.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지고 있었다. 마음이 따뜻했다. 아침 햇살에 눈을 떴다. 창문을 열자 시원한 바람이 들어왔다. 오늘도 손님 많겠네.
거울을 보며 머리를 빗었다. 주름이 늘었지만 눈빛만큼은 예전처럼 반짝였다. 가위를 손에 쥐었다. 사십 년을 함께한 이 가위는 여전히 날카로웠다. 머리뿐 아니라 마음도 예쁘게 다듬어 드려야지. 일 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을 천천히 걸었다. 무릎은 여전히 아팠지만 마음은 가벼웠다. 휴게실에 도착하자 벌써 몇 분이 기다리고 계셨다.
선희 씨, 오늘도 잘 부탁해요.
네, 어서 오세요. 가위 소리가 경쾌하게 울렸다. 그 소리에는 여전히 사람 냄새와 온기가 흘렀다. 요양원이 아닌 내가 선택한 이곳에서 나는 오늘도 당당히 살아가고 있다. 누군가에게 짐이 아닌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으로. 이것이 나의 작은 기적이다. 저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오늘도 당신의 인생에 작은 기적이 일어나길 바랍니다.